10번 질문한 사람. 어떤 거 봐줄까? 편하게 얘기해. 그리고 아마 오늘 이따가 심플자에 가면 요 문제 되게 많잖아. 요거 비슷한 보기 계속 나올 거거든. 그러니까 여기서 있으면 다음번 문제에서는 비슷한 것도 쌤이 걸릴 테니까 궁금한 건 다 확인하셔요.
디귿이요.
디귿이요. 자, 그럼 기역 니은은 괜찮다 이거지?
네.
네. 자, 디귿 바로 얘기하자. 명제에 대한 진위 판정 문제는 맞다고 하면은 틀린 것도 맞아 보입니다. 그러니까 뭐 해보자 선생님이 먼저 이거는 틀렸을 거야 라고 먼저 거꾸로 가정해보고 아닐 것 같은 얘를 빨리 찾아놔. 왜? 어쨌든 틀린 거는 왜 틀렸는지 증명하는 게 아니라 뭐를 찾아내면 되는 거야. 명제에서는 반례라는 걸 찾으면 되는 거야. 그치? 반례 있습니다. 누굴까? 쉽게 가십시오. 2분의 1에 n제곱. 무슨 수열이지 얘들아 이거?
음.
등비수열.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8분의 1 더하기 공비가 얼마지? 2분의 1. 첫 장도 얼마야? 2분의 1. 그럼 얘는 얼마로 수렴해? 1 빼기 2분의 1분의 2분의 1. 왜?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, 공비 조건 만족하잖아. 그치? 그런데 봐라. 이건 뭐야? 얘 역수지. 얼마입니까? 2의 n제곱. 수렴할래? 수렴할 수가 없지. 2, 4, 8, 16 계속 또 해봐봐. 발산이지 발산. 그래서 디귿은 결국엔 틀린 거야. 반례가 존재해요. 이렇게만 얘기하면 돼. 꼭 이 등비수열해야 되냐? 아니지. 하지만 쉬운 데서 찾아. 멀리 가지 마시고. 자, 다른 보기 안 봐도 된다니 다른 문제에서 또 비슷한 거 나오면 봐드릴게요.